알앤비 소울 장르 기준 문명진 보컬 분석 종합평가. 이 분석은 개인 취향이나 감상이 아니라 알앤비와 소울 보컬 트레이닝에서 공통으로 쓰이는 기준을 바탕으로 한다. 그래서 먼저 점수부터 말한다. 알앤비 소울 기준으로 본 문명진의 종합 점수는 96점이다. 이 점수가 어디서 나왔는지 하나씩 짚어보자. 먼저 리듬과 타이밍 감각. 이 항목 점수는 98점이다. 알앤비에서 좋은 타이밍의 기준은 박자에 맞추는 능력이 아니라 박자와 동시에 숨을 쉴 수 있느냐다. 문명진은 박자 위에도 뒤에도 서지 않는다. 그는 박자 안에 산다. 소리를 늦추거나 당기지 않는다. 대신 박자 안에서 미세하게 흔들며 노래한다. 그래서 그의 타이밍은 의식되지 않는데 항상 그루브가 있다. 이건 훈련으로 만들어지는 감각이 아니라 리듬 음악 안에서 오래 살아온 사람의 몸이다. 다음은 발성의 압축 능력. 이 항목 점수는 93점이다. 소울 보컬에서 좋은 고음의 기준은 압축 그 자체보다 압축을 풀 줄 아느냐. 문명진은 성대를 과하게 잠그지 않는다. 필요한 만큼만 닫고 필요한 순간에만 버틴다. 그래서 고음이 크지 않아도 소리가 살아있고 톤이 숨을 쉰다. 이건 compress 톤이라기보다는 내추럴 소울 톤에 가깝다. 다음은 흉성과 두성의 블렌딩. 이 항목 점수는 97점이다. 문명진의 믹스는 계산된 전환이 아니다. 전환이라는 개념 자체가 흐릿하다. 흉성과 두성이 섞이는 지점을 의식적으로 만들지 않는다. 그냥 자연스럽게 섞여 있다. 그래서 고음으로 올라가도 톤이 가벼워지지 않고 무게가 유지된다. 이건 현대 트레이닝으로 만들기 어려운 영역이다. 다음은 알앤비식 phrasing. 이 항목 점수는 97점이다. 알앤비 phrasing의 핵심은 음을 이어 붙이는 게 아니라 리듬 위에 말을 얹는 것이다. 문명진은 노래를 부른다기보다 리듬 위에서 말한다. 한 음이 끝나도 호흡을 정리하지 않는다. 다음 음이 이미 같은 호흡 안에서 시작된다. 그래서 그의 노래는 끊어지지 않고 흐른다. 다음은 소울 표현력. 이 항목 점수는 95점이다. 소울 보컬에서 중요한 건 감정을 과시하지 않는 선택이다. 문명진은 비브라토를 남발하지 않는다. 끄듬을 정리하지도 않는다. 감정을 보여주기보다는 그 자리에 두고 물러난다. 청자가 감정을 느끼게 두는 방식이다. 마지막은 장르 이해도. 이 항목 점수는 100점이다. 장르 이해도의 기준은 그 문법이 기술이 아니라 생활이 되었느냐다. 문명진은 알앤비와 소울의 문법을 의식적으로 쓰지 않는다. 그냥 그렇게 노래한다. 그래서 이 보컬은 흉내는 어렵고 설명도 쉽지 않다. 이 점수표에서 감점된 항목은 의외로 극적인 고음이다. 문명진의 보컬은 폭발을 위해 존재하지 않는다. 노래 전체를 리듬과 호흡으로 끌고 가는 구조다. 그래서 한순간 튀지는 않지만 처음부터 끝까지 신뢰가 유지된다. 정리하면 이렇다. 리듬 98점, 발성 압축 93점, 블렌딩 97점, phrasing 97점, 소울 표현력 95점, 장르 이해도 100점. 그래서 종합 점수는 96점이다. 하지만 이 점수표가 문명진의 가치를 전부 말해주지는 않는다. 문명진의 노래는 감정을 대신 버텨주지도 대신 울어주지도 않는다. 그저 옆에 앉아 같은 박자로 숨쉰다. 그래서 그의 노래를 들으면 누군가는 편안해지고 누군가는 고개를 끄덕인다. 이건 테크닉의 문제가 아니라 리듬과 삶이 같은 속도로 흘러온 사람만이 가질 수 있는 안정감이다. 문명진은 잘 부르는 가수가 아니라 그루브가 몸에 남아있는 목소리다.